반갑습니다. 나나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음식은요, 새로 나온 마열라면하고 실비김치만두 준비했어요. 그리고 비비고 포기김치예요. 맛있게 잘 먹을게요.
이 실비김치 만두, 저는 솔직히 매운 거는 모르겠고요. 그냥 일반 김치만두 같아요. 그리고 마열라면은 마늘하고 후추 맛은 잘 모르겠는데요. 일단 그 열라면하고 맛은 많이 달라요. 그리고 기존 열라면이 훨씬 맛있어요, 저는.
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